여보세요?
어,
어, 어, 성규 안녕?
어, 안녕. 어이구, 안녕.
<laughs> 너 지금 뭐 하고 있었어?
아, 나 지금 곧 있으면 공연 있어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었어.
어, 어. 그럼 거기 대기실이야?
어, 지금 대기실이야. 목 풀고 밥도 먹고 스트레칭도 하고.
음, 오늘 뭐 먹었어?
나 오늘 어, 밥 먹었어.
뭐, 뭐 먹었어?
나 오늘 그냥 점심을 늦게 먹어가지고 볶음밥 먹고 저녁은 점심을 늦게 먹어서 그냥 샌드위치 먹었어.
군대 갔다 와서 지금 처음 하는 뮤지컬이잖아. 무대로 돌아오니까 좀 다르게 느꼈던 점 그런 거 없었어?
다른 것보다 그냥 너무 좋았어, 사실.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감사하고, 뭔가 잊지 않고 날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도 참 감사하고, 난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어.
그 중에서도 또 킹키부츠를 골랐잖아.
일단 킹키부츠 자체가 주는 메시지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정말 보고 나면 힘을 얻을 수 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그냥 뭐 주저 없이 도전하게 됐고, 그래서 노래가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신나더라고. 그래서 아, 정말 너무 재밌는 뮤지컬이겠다 하고 대본을 봤는데 내용도 너무너무 좋아서 킹키부츠를 하기 전에 뭔가 망설이거나 그랬던 건 없는 것 같아. 너무너무 다 좋았어.
그러면 그 중에서 어떤 넘버 제일 좋아해?
나는 다 좋은데 이제 일 막 마지막에 나오는 Everybody Say Yeah라는 노래, 그 넘버 진짜 좋아해.
그 넘버 같은 경우는 막 컨베이어 벨트에서 막 춤추면서 부르는 노래 맞잖아.
<laughs> 맞아.
어렵지 않아, 그거?
비밀인데 연습할 때 내가 이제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이렇게 좀 겁이 좀 많이 나는 거야.
<laughs>
내가 사실 <laughs> 연습할 때 굉장히 겁을 내면서 연습을 했었는데 또 막상 공연에 들어가니까 어, 겁은 안 나더라고. 근데 연습할 때는 사실 겁을 굉장히 많이 내면서 했었어.
어, 근데 공연 볼 때는 그런 거 티 하나도 안 났어?
<laughs> 다행이다.
<laughs> 찰리는 어떤 인물 같다고 생각을 했었어?
굉장히 알고 보면 자기 꿈에 대해서 굉장히 열정적인 인물인데 사실 그런 열정을 찾아내기 전까지는 굉장히 좀 어, 이끌리는 대로 살아왔던 인물인 것 같아. 그러다가 이제 롤라를 만나면서 찰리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고 또 자기 인생의 열정을 찾아내면서 성장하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
처음에 캐스팅 됐을 때 어, 이건 성규한테 너무 어울리는 역할 같다 이런 얘기 되게 많았었거든. 이 역할 연기하면서 이 점은 되게 비슷한 것 같다라고 느꼈던 점 어떤 점이 있었어?
아마 내가 생각하는 비슷한 점과 다른 분들이 생각하는 비슷한 점이 다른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생각하는 비슷한 점은 찰리가 자기의 어떤 꿈을 찾아내서 그것만 생각하면서 앞으로 이렇게 달려가잖아. 나도 사실 내 꿈을 위해서 어릴 때부터 굉장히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가는 사람이라서 나도 가끔 그거에 너무 집중만 한 나머지 남들에게 상처를 준 적도 있었던 것 같고 그런 면이 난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나를 보고 비슷하다 이렇게 했던 사람들은 <laughs> 소심한 거? <laughs> 뭐 그런 걸 보고 그렇게 느낀 거 아닐까?
음, 부끄러움도 많고
어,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모습과 다른.
아, 실제로는 음, 나는 찰리가 성장했을 때 모습과 굉장히 닮아있다.
관객들 사이에서 되게 화제인 씬이 있거든. 성규의 대노씬이라고, 대노씬. 알고 있었어?
내가 이제 가끔 팬분들과 함- 함께 소통을 하려고 라디오 방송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댓글로 화를 잘 낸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런 적은 있어.
화를 잘 내는 뭐 비결 이런 거 있어?
<laughs> 비결? 요즘에는 화를 그렇게 많이 내지 않는데 어, 화날 일도 없고 인피니트 활동을 할 때도 연습생 때부터 내가 제일 형이고 리더를 맡고 있다 보니까 화를 낸 적이 사실 많긴 해. 근데 이제 멤버들이 잘 <laughs> 따라줘서 너무 고마운데 그래서 그게 잘 되나? 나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답답한 마음이 들어서 상처를 주는 말을 내뱉게 되는 것 같아.
너무하다 생각한 적 없어?
<laughs> 나는 사실 너무하다 생각한 적이 있어. 그 연습실에서도 <laughs> 연습할 때 찰리가 참 말이 세다. 내가 롤라여도 정말 상처받겠다. 나였으면 다시 돌아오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지.
내가 롤라라고 생각하고 사과 한마디 좀 해주면 안 돼?
<laughs> 일단 미안하고 나도 잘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말을 하게 됐어. 미안해.
이젠 내가 더 큰 사랑 돌려줄 거야.
평소에 힐 신고 춤춰본 적 있어?
처음이야. 힐 자체를 신어본 것도 처음이고 힐을 신고 춤을 춘 것도 처음인데 처음에는 사실 좀 많이 아팠어. 와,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더라고. 힐 신고 춤을 추는 사람들. 지금은 그래도 조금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연습할 때 조금 적응 기간이 사실 필요하긴 했던 것 같아.
킹키부츠 안에서 제일 좋아하는 대사 있어?
내 대사는 아니고 롤라가 이제 돈에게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그 대사가 참 좋아.
성규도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laughs> 어, 어, 그럼 나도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지.
새 롤라 개성이 다양하잖아. 특징을 좀 비교하자면.
일단 먼저 은태형. 은태형은 사랑스러운 롤라인 것 같아. 허당기도 있고 좀 푼수 같기도 한데 미워할 수 없고 뭔가 너무 매력적이고 사랑할 수 있는 예쁜 롤라 같고, 재림이 형은 일단 굉장히 키가 크잖아? 거기서 나오는 어떤 섹시함이 좀 있는 것 같아. 홍석이 형은 굉장히 파워풀한 롤라인 것 같아.
아니, 아니 얼마 전에 또 커튼콜 막 사진들 보니까 은태 롤라한테 이렇게 애기처럼 안겨있는 사진이 되게 화제더라고. 그 사진 봤어?
어, 뭘 말하는지 알 것 같아. 사실 형들이 진짜 엄청 많이 챙겨주고 또 내가 연습하면서 힘들고 되게 막혔던 부분들도 형들이 정말 많이 걱정해주고 조언도 많이 해주셔서 난 너무 너무 진짜 너무너무 고맙지.
사랑받고 있구나.
어, 난 요즘 사랑받고 있어.
성규한테 엉덩이 털기 춤이란?
<laughs> 그게 음, <laughs> 은태 형이 어느 날 엉덩이를 털기 시작하시더라고. 이제 그게 거기서 그치지 않고 나에게까지 이제 왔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쑥스러움이었는데 어느 순간 나도 날 내려놓고 내가 열심히 <laughs> 하고 있더라고. 지금은 나도 그냥 즐기고 있어.
혹시 커튼콜 때 더 보여주고 싶은 춤 있어?
아니, 형들이 자꾸 인피니트 춤을 춰줘라. 정갈춤을 커튼콜 때 춰라 이랬는데 엄청 높은 하이힐을 신고 있잖아. 그래서 도저히 그건 안 되더라고. 기회가 되면 정갈춤을 춰보고 싶었지만 시도해본 결과 음, 불가능하더라고.
성규가 혹시 깨고 싶은 편견이 있다면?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건 아니면 내가 팀 활동을 하는 또 팀으로서건 마찬가지인데 어, 사람들에게 아이돌 그룹이 사실 수명이 짧다, 십 년을 넘기기 힘들다, 뭐 이런 편견들이 있는 것 같아서 내가 열심히 활동하고 멤버들이랑 같이 열심히 활동해서 그걸 깨부수고 싶어.
응원할게.
고마워. <laughs>
성규가 이제 솔로 앨범도 이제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힌트를 좀 줄 수 있어?
어, 이번에는 익숙하지만 익숙하지만은 않은 그런 앨범?
추상적이다.
왜냐면 같이 이제 이번 앨범을 작업하는 분들이 의외인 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익숙한 분들도 사실 계신데, 그 안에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해서 많이 기대를 해줬으면 좋겠어.
마지막으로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laughs> 어, 건강하고 또 요즘에 많이 그 힘든데, 어, 너도 힘냈으면 좋겠고, 즐거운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어. 우리 항상 공연 들어가기 전에 배우들끼리 스태프분들이랑 다 모여서 하는 게, 오늘도 킹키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그거 같이 할까?
그래.
내가 오늘도 하면 킹키하라를 같이 할까?
그러자.
그래, 그러면 준비됐어?
어, 어, 준비됐어, 나는.
오늘도!
킹키하라! 성규야, 내가 너의 무대를 평가하자면 몇 점을 줄 것 같아?
어, <laughs> 글쎄, 고- 언제 봤어, 공연을?
나, 나 본지 조금 됐어.
아, 그래? 모르겠네.
나는 구십오 점 줄 거야.
아,
왠지 알아?
왜?
성규한테 오 점은 없으니까.
고- 고마워. 끄, 끊을까?
인생 보일 때 항상 네 곁에 난 언제나 함께 함께 할게.